맹공희는 서민기의 태도에서 묘한 낌새를 느낍니다. 하지만 서민기가 회사 미팅이라고 거짓말을 하며 서둘러 자리를 뜨자 더 이상 추궁하지 않고 속으로 의심을 키웁니다. 서민기는 강진아가 예약한 호텔 스위트룸으로 향합니다. 방 안에는 촛불과 샴페인이 준비되어 있고 강진아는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미소 짓습니다. 이제 다 끝났다고? 아직은 아니야, 서민기. 너랑 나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녀는 서민기의 넥타이를 잡아끌며 속삭입니다. 서민기는 갈등하지만 결국 강진아의 유혹에 넘어갑니다. 한편 맹공희는 서민기의 행동을 수상하게 여기고 그의 행선지를 추적합니다. 서민기의 비서에게 전화를 걸어 미팅 장소를 확인하려 하지만 비서는 대표님 일정은 공유되지 않는다고 답합니다. 의심을 떨칠 수 없던 맹공희는 결국 서민기의 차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가 들어간 호텔을 목격한 순간 숨이 멎을 듯한 충격에 휩싸입니다. 하지만 그대로 돌아서지 않습니다. 맹공희는 로비로 들어가 프런트 직원에게 접근합니다. 603호 맞죠? 서민기 대표님 방이요. 직원이 머뭇거리며 확인하는 사이 그녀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릅니다. 그 시각 603호. 강진아는 서민기의 셔츠 단추를 풀어내며 달콤한 미소를 짓습니다. 난 네가 날 떠날 거라고 생각 안 해. 우린 그렇게 쉽게 끝날 사이가 아니니까. 서민기는 술기운이 오르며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립니다. 강진아의 표정이 얼어붙고 서민기는 황급히 몸을 돌립니다. 문 앞에는 싸늘한 표정의 맹공희가 서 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녹음이 시작된 휴대전화가 단단히 쥐어져 있습니다. 회사 미팅? 이런 게 내가 말한 회사 일이었어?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가득합니다. 서민기는 말을 더듬으며 변명하려 하지만 맹공희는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강진아는 오히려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공희씨, 너무 갑작스러워서 놀랐네. 우리끼리 중요한 얘기 중이었는데 방해하면 곤란해. 라고 비아냥거립니다. 그러나 맹공희는 차갑게 웃으며 휴대전화를 높이 들어 올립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제 다 밝혀지겠네. 회사에서 걸려온 전화라더니 이게 회사 일이었어? 그녀는 주저하지 않고 녹음된 내용을 재생합니다. 서민기의 목소리, 강진아의 유혹, 모든 대화가 호텔 방 안에 울려 퍼집니다. 서민기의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 강진아는 당황한 기색 없이 오히려 당당하게 웃으며 그 녹음 어디다 쓸 건데? 라고 비아냥댑니다. 하지만 맹공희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디에 쓰냐고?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곳에 뿌릴 거야. 서민기 이제 끝이야. 강진아는 비웃으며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서민기가 누구 덕에 여기까지 온 줄 알아? 라고 조롱하지만 맹공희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강진아를 노려봅니다. 내가 바보처럼 당할 것 같아? 두고 봐, 내가 어떻게 무너지는지. 그녀는 휴대전화를 단단히 쥐고 방을 나섭니다. 그리고 서민기를 향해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던집니다.
더 이상 변명할 기회 없어. 이제 내가 뭘 잃게 될지 두고 봐. 문이 닫히고 호텔 방 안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입니다. 강진아는 팔짱을 끼고 서민기를 쳐다봅니다. 이제 어쩔 거야? 내 아내가 전쟁을 선포했는데. 서민기는 머리를 감싸쥐며 절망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강진아의 입가에는 오히려 의미심장한 미소가 번집니다. 괜찮아. 내가 다 준비해놨어. 내가 나만 믿으면 돼. 그녀의 속삭임이 서민기의 귀를 파고듭니다. 그리고 그날 밤, 맹공이가 사라집니다. 맹공이는 호텔을 나선 뒤 곧장 집으로 향합니다. 그녀의 손에는 아직도 서민기와 강진아의 대화를 녹음한 휴대전화가 쥐어져 있습니다. 손끝이 떨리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고 참아냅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곧장 책상에 앉아 노트북을 켜고 녹음 파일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법무팀에 전화를 걸어 차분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내일 오전 이혼 서류 준비해주세요. 더는 미룰 이유 없어요. 하지만 전화를 끊자마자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서민기를 사랑했던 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지만 이제 그녀에게 남은 감정은 사랑이 아니라 배신감과 분노뿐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창밖에서 이상한 인기척이 들립니다. 맹공이는 순간적으로 긴장하며 창문을 살펴보지만 바깥은 고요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불길한 기운을 떨칠 새도 없이 현관문에서 똑똑하는 노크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인터폰을 확인합니다. 화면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불안함이 엄습하지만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어봅니다. 하지만 문 앞에는 그 누구도 없습니다. 다만 바닥에 놓인 작은 봉투 하나가 눈에 띕니다. 맹공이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집어들고 열어봅니다. 그 안에는 단 한 줄의 메모가 들어있습니다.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 조용히 입 다물고 사라져. 메모를 읽는 순간 맹공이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누군가가 그녀를 감시하고 있다는 사실이 분명해집니다. 그녀는 곧장 주변을 살펴보지만 거리에는 인기척이 없습니다. 그러나 불안한 예감은 점점 더 짙어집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녀의 휴대전화가 울립니다. 발신자는 서민기. 맹공이는 이를 악물고 전화를 받습니다. 공이야, 어디야? 서민기의 목소리는 다급합니다. 하지만 맹공이는 차갑게 응수합니다. 내 걱정할 일 아니야. 넌 내 애인이랑 좋은 시간 보내면 되잖아. 하지만 서민기의 목소리는 예상외로 다급합니다. 강진아가 너한테 갔어? 혹시 너한테 무슨 짓이라도. 맹공이는 그제야 깨닫습니다. 이 협박 메모가 강진아의 짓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그녀는 비웃듯이 말합니다. 내 애인이 보낸 협박장이면 너도 공범이겠지? 하지만 서민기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아니야, 공이야. 나도 지금 이상한 느낌이 들어. 강진아. 뭔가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맹공이는 더 이상 서민기의 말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만해, 서민기. 내가 나한테 무슨 말을 하든 이제 난 내 말을 믿지 않아. 넌 끝났어. 이혼 서류 준비 중이니까 받아들여. 그러고는 전화를 끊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습니다. 그 시각 호텔 스위트룸. 강진아는 침대에 앉아 와인을 홀짝이며 창밖을 바라봅니다. 그녀의 손에는 한 장의 사진이 들려 있습니다. 사진 속에는 맹공이가 누군가와 대화하는 모습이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휴대전화가 울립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정체를 알 수 없는 번호입니다. 완벽해. 이제 시작할 시간이야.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차가운 목소리에 강진아는 미소를 짓습니다. 내가 말한 대로 했어. 이제 그녀가 사라질 일만 남았지? 그녀의 목소리는 잔인할 정도로 차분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맹공이는 출근길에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맹공이가 사라진 다음 날 그녀의 휴대전화는 의문의 메시지를 남긴 채 꺼져 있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 찾지 마. 단 한 줄의 문자. 경찰은 이를 자발적인 실종으로 보고하지만 구단수는 결코 그럴 리 없다고 확신합니다. 그는 맹공이의 집으로 달려가 현장을 살펴보지만 이상하게도 침입 흔적도 몸싸움의 흔적도 없습니다. 단 한 가지. 현관 앞에 놓인 작은 구두 한 짝. 그것이 공이가 무언가를 남기려 한 마지막 흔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한편 서민기는 강진아를 찾아가 분노를 터뜨립니다. 내가 공이한테 무슨 짓 했어? 그러나 강진아는 태연하게 와인을 따르며 말합니다. 왜? 걔라도 찾으러 다니게? 이제 와서 내가 걔를 걱정할 처지가 아니잖아? 서민기의 눈이 번뜩이지만 강진아는 미소를 잃지 않습니다. 넌 나한테서 못 빠져나가, 민기야. 공이가 사라졌다고 해서 우리가 끝난 건 아니야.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지. 그 시각 어느 낡은 건물 지하. 의식이 돌아온 맹공이는 차가운 바닥 위에 누워 있습니다. 손목은 단단히 묶여있고 눈앞에 선명한 실루엣이 보입니다. 낯익지만 믿을 수 없는 얼굴. 그녀는 숨을 몰아쉬며 속삭입니다. 설마 너였어? 이 뒤에 이어질 내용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좋아요는 드라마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